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나무 고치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나무 폭발적으로 성원을 해 주셔가지고 조회수 굉장히 많이 나왔던 나무인데, 근데 이게 혹시 그 매너리즘이다라는 말 들어봤어요?
예.
네, 뭐죠?
뭐에 빠지면 못 나오는 거지.
네. 네. 매너라는 게 방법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예의라는 뜻도 되고 방법. 자기 한계에 갇히는 거.
음,
근데 종종 이 분재인들한테도 그런 실수가 많이 일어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무에 익숙해져 버리면요, 그 나무 결점이라든가 이런 게 잘 안 보여요.
음,
그러니까 애초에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을 할 때는 이것저것 많이 따지고 요모조모 많이 계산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같이 한 30년, 20년, 30년 살다 보면은 미추라든가 이런 감각이 떠나버리죠.
그렇죠.
예. 그냥 내 와이프, 내 남편, 뭐 그렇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나무도 똑같아요. 그래서 종종 이 영상을 찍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니? 아, 저 영상으로 보기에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 부분이 종종 발견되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영상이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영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영상을 찍음으로 해서 그 결함이 발견되기도 하는데, 이 나무가 지금 대표적인 케이스죠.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다라고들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다시 이 나무 영상을 보면서 왠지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나무를 만약에 개작을 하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지만.
근데 일단 좀 뭐라 그럴까, 많이 가벼워집니다.
그렇죠.
네. 오늘 아침에 이 나무를 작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 그 부감독님하고 나무를 가져왔는데, 그때 우리가 느꼈던 것이, 실물로는 괜찮은데 그랬단 말이죠.
예.
실물로는 괜찮은데 이것이 막상 영상으로 볼 때는 완벽한 모습으로 보여지지가 않더라라는 거죠.
예.
자, 이유를 아십니까?
일단 화면상에서 좌측으로 선생님 쪽으로 너무 무게감이 치중됐다 그래야 되겠죠?
네. 네.
또, 예.
치우쳤다라고 해야 되죠.
수관부도 그쪽 방향으로 좀 나무 중심으로 봤을 때 좌측으로 너무 이 무게중심이 많이 간 그런 느낌?
네. 네. 그러죠.
네.
근데 이게 지금 나무 뿌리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예.
여기는 지금 뿌리가 안 내려 있거든요. 사실은 여기에만 지금 뿌리가 내려 있고, 요 뿌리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 가운데 지점이 사실 중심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중심점을 벗어나면은 나무가 좀 불안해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요 뿌리는 여기에 있는데 지금 중심점은 이쪽에 와 있죠.
예.
이만큼 치우쳐 있죠.
예.
그럼 바꿔 말하면은 이 나무를 갖다 안정감 있게 보이려고 하려고 그러면은 이미 우리가 나무 분재하면서 제가 누차 강조했던 것이 균형, 조화, 그 다음에 변화란 말이죠.
예.
그래서 요게 변화로 꾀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변화로 꾀하기에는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죠?
예.
그러면 일단은 균형과 균형이 깨져버리니까 그래요.
음.
그래서 균형을 갖다 잡기 위해서 요 위로 이 뭐라 그럴까 수직으로 해가지고 선을 갖다 그은 다음에 수간부가 그쪽으로 와줘야 된다. 줘야 나무가 안정감 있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오늘 아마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그 작업일 텐데, 근데 그렇게 작업을 할래도 뭐가 있어야 되는 거니? 비빌 언덕이 있어야죠.
네.
그러면 가지가 있느냐? 있습니까?
이제 찾아봐야지.
찾아봐야죠.
예.
그러면 어쨌든 이 가지 자체는 지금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거죠.
예.
불안하니까 요 가지는 일단 다 잘라서 사리 처리하는 걸로.
사리 처리하고,
네, 사리 처리하는 걸로. 이 수간에 여기에 원래 가지가 있었다. 이걸 보여주는 것이 사리라는 말이죠.
예.
사리라고 했으니까 요걸 갖다가 잘라내서 요쪽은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지를 세워서, 요 가지를 세워서 수간으로 한번 만들면은 아마 지금보다 꽉 찬 느낌은 확 줄어들 거예요.
그쪽을 수간부로 세운다 이거죠. 예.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것이 이득이겠는가, 이익이 되겠는가를 이제 우리가 따져봐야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 솔직히 뚝심 하나가 뭔 거니? 안 팔리면 내가 키운다. <laughs> 이 똥꼬집 때문에 우리 감독님이 고생을 참 많이 했죠.
예.
인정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똥꼬집을 한번 부려보는데 오늘 굳이 철사를 많이 걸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없죠? 예.
나무만 좀 휘어주면 될 것 같죠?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과감하게 뭔 짓거리를 하느냐, 나쁜 짓거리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어차피 우리가 사리 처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할 때 사리는 기본 가지만 남겨놓는 거죠.
예.
잔가지를 남겨놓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철사를 다 풀어버리면은 이건 이제 지멋대로 또 흘러가는 사리가 되겠죠.
예.
근데 이 가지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철사를 감아놓은 상태로, 예, 지금부터 이제 나무 가지를 자릅니다. 이 충격적인 장면은 다 가까이 와서 보여줘야 돼요. 자, 예, 우리 부감독님이 애써서 하나하나 철사를 감아놨는데, 이건 일단 쓸지 모르니까 남겨놓고요.
감아놓은 것을 다 잘라버리네.
자, 마음이 이렇게 잘려나가는 것처럼 화통하지 않습니까?
예?
이 고생했던 시간들이 지금 잘려나가고 있는데
아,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예.
아, 난 좀 예민한 남자인 줄 알았더니 굉장히 무감각한? 아니죠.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다 잘라내는 것도 아니잖아.
예?
다 잘라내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이거 다 잘리면 안 되죠.
예?
자, 철사 이렇게 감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번 잘라봤고요. 그럼 이제 잘라내니까 그냥 보이죠? 어떤 나무를 세워야 될지.
예.
그래서 이제 요 나무 줄기를 틀어서, 요 나무 줄기를 틀어서 요걸 갖다가 이제 수관으로 세운다라는 얘기죠.
수관으로 세운다는 얘기잖아요.
아무래도 얘가 날려가야 될 것 같죠?
그거 하나는 날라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요.
날려가는 게 나을 것 같죠?
예.
자꾸 걸리적거리고.
예.
어차피 우리가 안 팔리면은 우리가 키우기도 했으니까 안 팔릴 것 가정하고, 자, 이 아까운 원위치 시켜야죠, 이렇게. 요 나무 하나가 또 날아갑니다.
치목 따요, 이거 빨리 세웠다가.
아, 진작 얘기하지. 응? 자, 이 나무 가지는 이제 하나는 뒤로 갈 것이고, 자, 요 나무 가지는 이제 요리 오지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조금 더 서줘야 되죠.
세우면 되는데, 그게 철사를 좀 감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게 가늘어서.
예, 서줘야 되는데, 예, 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나무를 좀 제가 힙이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그냥 갔더니 돌아갈 줄 알았더니 이 나무가 의외로 반항이 좀 심해요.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예?
나 같아도 그럴 것 같다고.
반항한다고요?
아니, 20여 년을 갖다가 그렇게 컸는데 그거를 갖다가 강제로 돌리려고 그러니까 그게 승질나지 가도.
예. 아, 그렇습니까? 자, 여기에서 감아가지고, 원래는 철사를 감을 때 가장 먼저 굵은 철사부터 감아가지고 나무 그 큰 흐름을 만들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잔가지를 걸어가는 건데, 우리는 지금
거꾸로 하지, 거꾸로.
잔가지 다 걸어 놓고 나무 그 결점을 보강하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나무를 지금 다시 건드는 거죠.
예.
자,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나무 수관을 이렇게 세우는 거죠.
훅 올라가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쪽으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약간 이렇게 좀 돌아야 되겠죠, 이게 가지가.
예.
그래서 자, 요것이 수관으로, 여기서 그냥 수관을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뉘어 가지고 그냥 만드는 걸로. 자, 어떻게 보입니까?
정면이 좀 삐뚤어져서 돌려보세요, 조금.
자,
아, 좀 안정적이에요. 많이 안정적이다.
너무 안정적인데
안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쪽으로 더 와야 되죠.
예.
더 와야 되고, 수관부가 그렇게 되면은 이쪽으로 쓰든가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죠?
예.
이쪽은 이 나무 이쪽이 굉장히 공간이 많고 넓으니까, 이걸 약간 뉘어서 원래 수관부로 잡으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해서 가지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무가 나와요 이제.
조금 뒤에, 앞으로 조금, 예. 이제 확실하게 안정적인 것은 좀 안정적인 것 같아, 이제. 거기 수관부만 좀 밥이 차면,
이 나무가 조금 더 이렇게 돌아와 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거든요.
예.
근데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껍질을 나중에 <clears throat> 사리 처리를 하면은 이 부분은 이제 해소가 될 겁니다. 현재는 굉장히 복잡하게 보여요, 여기가. 근데 이게 아직 살아있는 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나중에 껍질을 벗기더라도 지금 껍질을 벗기는 것이 가장 좋기는 한데, 우리가 지금 철사를 감아놔 버렸잖아요.
저까지만 해버리면,
어디요?
아니, 요까지 살려놓고, 여기서 끊어가지고, 요 위에만 사리를 쳐놓고, 나중에 여기 사리 치는 게 안 낫을까요?
예.
아니, 요 철사는 잘라서 저기 해버리고, 요까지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게 힘을 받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인데만 해가지고 요 위에만 사리를 쳐버리면 어떠냐 이거지.
예. 예. 예.
오늘은, 요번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사리를 쳐서 표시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
예. 아, 그래서, 예, 그렇게 하면 좋기는 한데, 요 부분도 사실은 이렇게 좀 방향을 바꿔야 돼요.
방향 바꿔버려요?
방향을 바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은 뭐 이렇게 껍질 벗기는 것은 나중에 일 아니니까 일단 고정되라고 그렇게 하고, 예.
그러죠. 아, 그거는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 근데 지금 이 가지 방향으로 요게 지금 사리가 걸리는 것은, 걸리적거리는 것은 사실이에요.
예, 맞아요.
많이, 많이 걸리적거리는데, 그래서 위로 뜨지 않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요걸 갖다 통째로 날리는 방법.
예. 짧게.
예, 이쪽으로만 이렇게 뻗어나가게.
예. 그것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여기가 나중에 가지가 차더라도 사리하고 가지가 싸우지를 않거든요.
예. 그러죠.
예, 그러니까 여기를 끊어 가지고 그냥 여기를 살려두면은, 그러면 이제 혹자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걸 그러면 이대로 놔둬 갖고 가지로 쓰지 왜 이렇게 했느냐.
예. 예.
뭐라고 답하죠? 자, 여기가 그대로 다 살아있잖아요.
예.
요게 살아있으면 여기가 세력을 못 받아요. 여기가.
아, 그렇지.
예, 여기가 살아있으면은 여기가 세력을 못 받아가지고 계속 싸우게 됩니다.
예. 예. 음.
수관하고 여기하고.
그 위로 올라갔으니까 서로 싸운다는 얘기죠.
예, 그러죠.
그게 완전 밑으로 쳐져가지고 이 가지 형태가 됐으면 모르겠는데 수관부였기 때문에 싸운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죠. 예. 예, 요게 이제 또 일단은 지금 줄기에서 봐도 요 줄기 세력이 훨씬 강하잖아요.
예.
껍질을 벗긴다라고 하더라도 요것하고 지금 굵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예.
근데 여기를 살려두면은 하니까, 그리고 이제 수관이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이 무거워지니까 우리가 잡으려고 했던 중심점이 역시 또 이쪽으로 이탈을 하게 돼요.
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중심을 갖다가 요걸로 잡는다라고 이제 우리가 목표를 설정했잖아요.
예.
그럼 목표를 설정을 해가지고 지금 이 아까 이 중심점이 맞춰놨죠. 지금 조금 어긋나기는 했는데, 약간 어긋나기는 했는데 지금 이게 맞춰놨단 말이에요.
예. 예.
맞춰놨으니까 이제 요것이 힘을 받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군요. 어쩔 수 없이. 예, 예, 예.
기존의 수관부를 세력을 주기, 잘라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죠.
없어져야지 세력이 올라온다는 거잖아.
예, 맞습니다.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우리 그 부감독님한테 전화해서 먼저 이해를 하신 우리 부감독님한테 전화해서 자세한 설명은 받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요 가지를 살려둘 수가 없어요. 이유는 요 가지 세력이 왕성해져 가지고 요 줄기하고 여기하고 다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래 이걸로 수관을 잡으려고 했잖아요.
예.
이 목적 달성이 어려워져요.
음.
그래서 이걸 갖다가 껍질을 벗기고 이건 사리 처리하는데 여기가 너무 초라하지 않느냐. 이건 해결해 줄 뭔가가 있죠.
그 가지 있잖아요. 예.
시간이 해결을 해주죠.
예.
시간이 이제 가면서 요쪽 해서 요쪽 밥을 딱 채우게 되면은 이 나무는 그걸로 완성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눈에 많이 거슬렸던 부분, 요 부분으로 쏠림 현상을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가지도 그렇고, 예.
요 가지도 이제 이렇게 뉘어 가지고 이쪽을 조금 넓게 잡아주면 되죠.
이렇게 넓게 잡아주고, 여기 수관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가지가 굉장히 약해서 이게 오래 갈지 어쩔지를 모르겠는데, 이 정도는 그냥 그 방향만 좀 조금만 잡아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정도 되면은, 아, 이거 나무 손댄 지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이 작업 또 해도 돼요? 이 나무 손댄 지 얼마 안 되잖아요, 지금.
아니, 되니까 했겠지.
아, 되니까 했을 것이다.
<laughs> 아닌가요?
자, 그래서 나무를 강하게 키워라.
아, 약하지 않아서
네. 약하지 않게 강하게 키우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하게 키우면은 이 작업이 약간 좀 무리는 돼요.
가능하다고.
솔직히 무리는 됩니다.
예.
무리는 되는데, 그래도 견뎌줘요, 나무가.
음. 견뎌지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되죠.
못 견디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나무는 지금 작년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지금 올해 애초에 이렇게 나무 작업을 할 때 수세가 완전히 회복했던 나무잖아요.
네.
수세가 회복했던 나무이기 때문에 지금 작업을 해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해서 이제 이 수간부 여기를 잘라냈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세력이 오래 집중이 될 거예요. 여기는 이제 수간부가 되기 때문에 세력이 집중하기 때문에 이 만들어지는 속도는 길게 잡으면 5년, 그렇지 않으면 3년, 그 정도 되면 만들어집니다.
음. 근데 저쪽 우측으로 한 거 있잖아요. 이걸 좀 앞으로 이게 당기면 안 되나? 돌리면?
어떤 거예요? 요거?
예.
요거요?
아, 그거, 그 나무.
요 가지?
고가지. 예.
예.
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는 이게 안 돌아갑니다. 이게.
안 들어가요?
그냥 나무 줄기 자체가 다 돌아가 버려야 돼.
예.
물론 이제 이것만 이렇게 해갖고 더 당겨서 만들 수는 있는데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요.
예. 예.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있잖아요.
음. 아, 거기는 어차피, 아, 약해서, 아, 거기는 어차피 세력 올라오면 또 되니까
일부러 가지 이렇게 채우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기가 밥이 다 차지면은 이제 좀 문제 없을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는 조금 오히려 올려주는 게 낫습니다.
올려주는 게 낫죠.
이렇게 가지를 끝을 세력을 하기 위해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처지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렇게 올려줘 가지고, 나무 이 올려주는 것하고 이 평탄하게 하는 것하고 수평으로 하는 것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올려주면은 나무는 더 빨리 세력이 빨리 올라옵니다.
세력이 더 잘, 세력이 빨리 와요?
예. 세력이 더 빨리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해서 내 귀는 소라껍질. 이제 좀 파도 소리가 들릴까요?
그거는 관심이 없고.
<laughs> 제 생각으로는 멀리서 지금 파도 소리 은은하게 들리는데,
아, 우리는 그 생각 관심 없어요.
<clears throat> 분재는 인문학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시와 더 가깝습니다.
예.
압축하고, 그 다음에 은유적 표현이 가능하고 무한한 상상력을 불러일으키고, 제가 참 이 감성이 좀 부족한 우리 부감독님하고 <laughs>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자, 국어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예. 저 국어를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야, 응? 아, 이것도 좀 이렇게 좀 이거는 내려야 될 것 같아. 요쪽에 좀.
아니, 이제 이 정도 해서 더 자꾸 건들지 말고 이 정도 선에서 타협을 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게요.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하고 내 귀는 소라껍질 3부 최종 완결편 여러분하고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이 작품이 이제 또 내년, 내후년 돼서 어떤 모습으로 또 우리 앞에 나타날지, 얼마나 더 완벽해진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저도 자못 기대가 됩니다.
아니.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